네, 의대 지금 그 의사들이 파업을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공공의대라는 거를 설립하겠다 이거죠. 공공의대라는 걸 설립해가지고 어, 자기들이 어, 무슨 시민단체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시도지사가 신입생을 뽑겠다. 그러니까 지금 의전원을 폐지해놓고는 대학생 이후에 대학원식으로 어, 의대 대학원식의 공공의대 의료대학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에, 그렇게 뽑아가지고 그것도 시험도 안 보고 어, 추천과 면접을 통해 가지고 뽑은 다음에 몇 년 교육을 시키고 공공의료과정으로 십 년간 교육시킨 다음에 의사가, 아니, 그러니까 그, 그쪽에만 근무를 시키겠다. 그러고 나서 어, 의사로 개업할 수 있도록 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죠. 그러니까 어, 뭐 법무관으로 어, 십 년간 일하게 한 다음에 변호사 자격 주는 거 비슷하게 하겠다는 얘기인데, 공공의대 이거를 무슨 시민단체가 개입하게 하겠다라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함으로써 지금 운동권 특별 전형이냐 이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이 하는 어, 행태는 그러니까 모든 게 이런 식이에요. 모든 게 그러니까 어, 의대마저도 의대마저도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 원하고 바라는 거는 다 자기들 손에서 쥐고 흔들겠다. 아, 자기들 손에서 쥐고 흔들겠다. 공정이니 정의니 떠들면서 어, 권력 잡은 사람들끼리 나눠 먹겠다. 네. 성적이나 어, 뭐 이런 거는 안 되니까 시민단체란 미명하에 자기들끼리 추천하고 어, 나눠 먹고 하겠다라는 식으로 어, 좋은 건 알아가지고 또 의사는 또 자기들끼리 해먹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 그거의 대표적인 게 오일팔 유공자 아닙니까? 오일팔 유공자로 해가지고 공무원 뭐 공공기관 이런데 어, 그 가점제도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또 대거 들어오잖아요. 참 희한한 방식으로 뒷구멍 만들어서 들어오고 이런 거에는 아주 그냥 어, 이골이 난 거죠. 길을 알았어요. 방법을 안 거예요. 정권이, 정권을 잡을 때마다 오랫동안 해먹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아, 의사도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대못을 박아놓으면 쭉 해먹을 수 있다. 그리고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게 못 바꾸더라. 이걸 안 거예요.
그것도 명분이 좋아. 지역에 그 의사가 부족하니까 그걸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건 사실 일본에서 먼저 해가지고 일본에서 진작에 실패한 겁니다. 이게 일본에서 어, 일본도 똑같거든요. 일본도 지역마다 의사, 지역의 의사가 부족하다는 명분하에 지역 의사 아, 늘리겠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했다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지역 의사는 그러면 이 류, 삼 류를 뽑아도 된다는 얘기냐 뭐 어쩌고 해가지고 지역 의사라고 뽑아놨더니 지역 의사가 지역에 있지 않고 어, 마치자마자 전부 다 또 어? 대도시로 다 몰려오고 해가지고 다 실패하고. 아니 지역 의사가 지역에 있겠어요? 지금 지역의 의사가 안 내려가는 이유가 뭔데? 결국은 이거는 어, 운동권들을 위한 특별 전형이다. 이게 말이 운동권이지 사실 운동이 또 아니고 그냥 자기들만을 위한 어떤 특별한 전형, 음서제도 이렇게 만들겠다는 얘기죠. 예. 더불어민주당 특별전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운동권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특별전형, 좌파 특별전형 이렇게 만든 거죠. 네.